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방향입니다. J2EAC.
아.
이름 쓰는 거야? 굉장히 코로나 시대에 고생하지. 마음고생이 너무, 그지? 마음고생이 너무 중요해. 지금 개발. 우리나라는 내년 하반기도.
저는 오늘 행사를 진행하게 된 아나운서 서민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환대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오늘 행사는요, 제18회 건설신기술의 날 기념행사로 국가 건설기술 발전에 기여한 개발자 및 사용자의 노고를 기리고 건설기술 발전에 대한 의지를 다지는 뜻깊은 자리입니다. 네, 바쁘신 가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자, 이번 행사는요, 코로나19로 인해서 사회적 거리두기에 따라서 50명 미만의 인원으로 진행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그만큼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서 더없이 소중한 분들이라는 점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한 번 더 이제 좌석 이름과 명찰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 오늘 참석한 모든 분들께서 마스크와 장갑을 꼭 끝까지 착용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분들께서 입장하시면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빈분들께서 착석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제 소개드리고 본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행사를 진행하게 된 아나운서 서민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본 행사를 진행하기 전에 제가 오늘 행사를 뜻깊은 자리인 만큼 힘차게 시작을 해보고 싶은데요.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제가 시작하겠습니다 라고 외치며 큰 박수와 함성으로 함께 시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국토교통과학기술진흥원 유준상 기술인증센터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한국건설교통신기술협회 윤학수 명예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한국건설교통신기술협회 이영렬 전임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건설신기술 슬로건 공모전 최영화 심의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한국건설교통신기술협회 안한열 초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끝으로 본 행사를 주최한 한국건설교통신기술협회 박종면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동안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건설교통신기술협회 박종면 회장입니다. 오늘 제18회 건설신기술의 날 기념식에 귀한 걸음을 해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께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국정감사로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참석해주신 우리 국토교통부 장순재 기술정책과장님과 국토교통과학기술진흥원 유준상 센터장님, 그리고 오늘 국정감사 국토교통부 마지막 날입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서면으로 축사를 보내주신 국회 진선미 국토교통위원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방지와 예방을 위하여 오늘 신기술 발전을 위해서 큰 공로를 해주셔서 수상하시는 분들과 최소한의 인원만 모시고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매우 아쉽고 이런 축제의 장에 회원사 여러분들을 모시지 못하게 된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금 전에 영상에서 보셨던 것 같이 건설 신기술 제도는 1989년에 도입되어 지금 올해가 31년째입니다. 약 900여 건의 신기술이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동안 도로와 철도, 교량, 건축물 등 5,300여 곳의 건설 현장에 건설 신기술이 적용되어 약 11조 원의 활용 실적과 약 4조 원의 예산 절감을 하는 등 국가 건설 산업 발전의 토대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우수한 품질과 안정성, 비용 절감은 물론 기술 경쟁력 향상을 통해 국가 경쟁력을 제고하고 국민의 삶의 질 향상에 크게 기여해 왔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건설산업은 그간 전통산업 또는 3D 산업이라는 낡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지만 이제는 첨단 산업으로의 이미지 변신이 아주 필요한 시기입니다. 그 첫째가 바로 스마트 건설 기술의 개발입니다. 스마트 건설 기술은 이미 거스를 수 없는 시대적 흐름입니다. 건설 선진국들을 앞다퉈 스마트 건설 기술의 개발과 육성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변화가 위기가 되느냐 또는 기회가 되느냐는 우리의 노력과 대응에 달려 있습니다. 올 한 해 동안 스마트 건설 신기술은 약 3건이 새롭게 지정되었습니다. 미래 건설 산업을 이끌어갈 스마트 건설 신기술이 개발되고 현장에 뿌리내리기 위해서는 우리 개발자들의 노력도 중요하지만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이 또한 필요합니다. 특히 특정공법 심의 방법을 개선하여 신기술에 가점을 부여하고 기술 평가 점수를 상향시켜야 합니다. 또한 지방청과 같이 공공기관에도 성과 지표에 신기술 활용 실적을 도입하여 발주청의 신기술 활용을 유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신기술 개발자들이 우수한 기술을 연구 개발할 수 있도록 개발 의욕을 고취시키는 것은 적극적인 신기술 활용에 있습니다.
발주청의 적극적인 신기술 활용은 우리 신기술 개발자들로 하여금 지속적으로 기술 개발에 전념하게 하는 좋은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끝으로 오늘 건설 신기술 활성화를 위한 공로로 수상하시는 분들과 올해 저희가 처음으로 건설 신기술 슬로건 공모전에 입상하여 수상하시는 분들 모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한 이 귀한 자리에 함께 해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고 오늘 같이 못한 우리 신기술 회원사들에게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회자인 제가 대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18회 건설신기술의 날을 맞았습니다. 4차 산업혁명이란 말이 관용 수식어처럼 따라붙는 요즘이지만 건설 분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인공지능, 3D 프린터, 드론 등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이 건설 분야에 접목되면서 건설 기술도 비약적으로 발전하고 성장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하던 일을 신기술이 대체하면서 많은 오류와 오차가 사라지고 보다 정확하고 정교한 작업이 가능해졌습니다. 이 같은 눈부신 발전과 성장에는 수많은 건설 신기술 개발자 여러분들의 뜨거운 개발 의지와 도전 정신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수상자 여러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더 큰 도전과 성취를 이루시기 바랍니다. 오늘 기념식 준비를 위해 애쓰신 한국건설교통신기술협회 박종면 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들의 수고도 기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건설신기술 슬로건 공모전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에 앞서서 건설신기술 슬로건 공모전에 대한 경과 보고를 최영화 심의위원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건설신기술 슬로건 공모전의 경과를 보고 올리겠습니다. 저는 심의위원장을 맡은 한국건설교통신기술협회 수석부회장 최영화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건설신기술 슬로건 공모전은 건설신기술의 발전 방향과 미래 비전을 담은 슬로건이라는 주제로 한국건설교통신기술협회가 주최하고 국토교통부가 후원하여 개최하였습니다. 2020년 8월 3일부터 9월 25일까지 비대면 접수를 통해 공공분야 50건, 민간 분야 250건으로 총 300건이 접수되었으며 6명의 심사위원들이 10월 6일부터 10월 12일까지 5일간의 1차 서면 심사와 10월 15일 2차 심사를 거쳐 대상 2건, 최우수상 2건, 우수상 2건을 선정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우선 공공부분 대상에는 경남 창녕군청 노재완님의 건설 신기술과 함께하는 1등 대한민국, 민간 부분의 대상에는 사단법인 한국건설자원협회의 이영호님의 자연환경과 안전을 지키는 건설신기술, 최우수상 부분에는 분당소방서의 정수근님의 최첨단 신기술로 건설한국을 세계로, 또 최우수상의 화성도시공사 황인관님의 스마트 대한민국 건설교통 신기술이 미래입니다. 우수상으로는 목포대학교 정휘찬님의 상상을 현실로 혁신을 지도하는 건설 신기술, 또 우수상 이영선님의 건설 신기술 인류를 신나게 세상을 이롭게입니다. 올해 첫 번째 개최한 공모전으로 참여율이 매우 높고 신기술 홍보에도 효과가 높아 앞으로 매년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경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최영화 심의위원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한국건설교통신기술협회 박종면 회장님께서 건설신기술 슬로건 공모 우수작에 대한 포상을 하시겠습니다. 상장, 공공부문 대상 노재완. 귀하는 한국건설교통신기술협회가 주최하고 국토교통부가 후원하는 건설신기술 슬로건 공모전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0년 10월 23일 한국건설교통신기술협회 회장 박종면. 네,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부상으로 상품권 100만 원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앞에 보시면
이게 마스크를 벗어야지 웃는 모습을 보여드리는데. 네.
상장 민간부문 대상 이영호. 귀하는 한국건설교통신기술협회가 주최하고 국토교통부가 후원하는 건설신기술 슬로건 공모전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0년 10월 23일 한국건설교통신기술협회 회장 박종면. 네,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부상으로 상품권 100만 원을 수여하겠습니다. 네, 앞에 바라보시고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펼치세요. 네, 보시고.
활짝 웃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최우수상 정수근. 귀하는 한국건설교통신기술협회가 주최하고 국토교통부가 후원하는 건설신기술 슬로건 공모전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깊은데.
2020년 10월 23일 한국건설교통신기술협회 회장 박종명. 네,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부상으로 상품권 50만 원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면 보시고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상장 최우수상 황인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부상으로 상품권 50만 원을 수여하겠습니다. 네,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장 우수상 정휘찬. 귀하는 한국건설교통신기술협회가 주최하고 국토교통부가 후원하는 건설신기술 슬로건 공모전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0년 10월 23일 한국건설교통신기술협회 회장 박종명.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부상으로 상품권 30만 원을 수여하겠습니다. 네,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상장 우수상 이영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부상으로 상품권 30만 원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활짝 웃어주시기 바랍니다. 일동 차렷! 내빈께 인사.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촬영하겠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실게요.
GS건설 주식회사 부장 공회진님입니다. 표창장 GS건설 주식회사 부장 공회진. 귀하는 평소 맡은 바 직무에 정려하여 왔으며 특히 건설기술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건설신기술의 날을 맞이하여 이에 표창합니다. 2020년 10월 23일 국토교통부 장관 김현희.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표창장 주식회사 J2ENC 대표이사 김대중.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정면 보시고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표창장 충주시청 지방시설주사보 김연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면 바라보시고요. 표창장 경기도 남양주시 지방시설주사 김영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면 보시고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SK건설 주식회사 현장소장 김유성님입니다. 표창장 SK건설 주식회사 현장소장 김유성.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면 보시고요. 네, 활짝 웃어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다운조경건설 주식회사 대표이사 변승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표창장 주식회사 태영건설 현장소장 이봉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표창장 주식회사 대우건설 부장 이호석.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면 바라보시고요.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표창장 경기도 수원시 지방시설주사보 최민석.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표창장 청산산업 주식회사 상무이사 홍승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장 부산광역시. 위는 평소 맡은 바 직무에 정리하여 왔으며 특히 건설기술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건설신기술의 날을 맞이하여 이에 표창합니다. 2020년 10월 23일 국토교통부 장관 김현인. 네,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꽃다발은 식후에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표창장 인천국제공항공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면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정면에 계신 분 보시면 됩니다.
자, 하나, 둘.
눈 감으시면 큰일 납니다.
한 번 더.
네, 눈밖에 안 보입니다.
먼저 제18회 건설신기술의 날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신기술 개발을 위해 노력해오신 건설기술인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건설기술 발전에 기여하신 공로로 수상하신 분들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올해는 신기술 제도가 도입된 지 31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간 여러분들의 열정과 도전의 결과로 900개 이상의 신기술이 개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 신기술들은 건설공사의 비용 절감, 품질 향상의 촉진제 역할을 해왔고 건설기술의 발전과 경쟁력 향상에도 많은 기여를 해왔습니다. 건설산업은 국가경제의 기간산업으로 우리나라의 고도성장을 이끌어온 주역이며 일자리 창출과 경기 활성화에 기여가 높은 국가전략산업입니다. 그런데 최근 건설산업을 둘러싼 국내외 환경이 녹록치는 않습니다. 국내 건설시장은 저성장 기조가 이어지고 있고 해외도 국가 간 경쟁도 심화되고 있습니다. 또한 올해는 예상치 못한 코로나19로 인해 건설업계의 고충이 더 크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간 건설산업은 어려운 위기 속에서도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온 저력을 갖고 있고 현재 어려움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슬기롭게 극복될 거라고 굳게 믿습니다. 건설산업이 위기를 극복하고 새롭게 도약하기 위해서는 건설기술의 혁신과 고도화가 절실한 때입니다. 정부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전통적 건설기술과 ICT, 빅데이터 등 타 분야와 융복합하는 스마트 건설을 집중 육성할 계획입니다. 스마트 건설기술 R&D도 적극 지원하고 스마트 건설 지원센터를 통해 유망 분야 기술의 창업 지원도 지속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건설기술인 여러분, 건설산업의 저력이 스마트 건설로 이어져 미래 성장 동력이 되도록 신기술 개발의 최일선에 서 계신 여러분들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건설산업을 한 단계 더 도약시키는데 선도적인 역할을 해주시길 기대합니다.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기술정책과장님께.